안녕하세요. 미팩티비 남규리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 잘 지내셨어요? 저는 일 마치고 낮과 밤이 공존하는 시간 책 한 권 들고 커피 한 잔 마시러 왔는데 코스모스가 지금이 제철인 양 여름꽃인 양 저렇게 예쁘게 피어있네요. 코스모스를 보니까 시 한 편이 생각나서 여러분들한테 읽어드릴게요. 사랑아 강건하여라. 언제나 봄은 봄이 아니었다. 언제나 가을도 가을이 아니었다. 그러나 언제나 봄은 봄이었고 가을은 또 가을. 봄을 가슴에 품고 가을 생각 잊지 않으면 봄이 아니어도 봄이었고 가을이 아니어도 가을이었다. 사랑도 인생도 그러하다. 누군가를 사랑하는 시간이었다 해도 그것을 사랑으로 기꺼이 용납하지 않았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다. 이별도 또한 이별이 아니다. 사랑은 떠났다. 사랑은 멀리 있다. 그래도 우리가 사랑을 떠나보내지 않으면 사랑은 결코 떠나지 않은 사랑이고 이별도 굳이 비극일 까닭은 없다. 사랑아, 너 그냥 그 자리에 있거라. 가까이 오려고 애쓰지 말아라. 웃고만 있거라. 강건하여라. 울지 말아라. 지치지 말아라. 우리는 헤어져 있어도 헤어져 있는 것이 아니란다. 멀리 살아도 언제나 만나고 또 만나는 것이란다. 하늘에 바람결에 소식 띄운다. 이천십구 년 일월 나태주. 이거는 나태주 시인님의 마음이 살짝 기운다라는 책 속에 있는 서문 속에 있는 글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 수고하셨고 시 한편으로 몸도 마음도 편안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